매일예배 1월 25일 화끈하고 달달한 성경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 안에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내시길 응원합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한 자로서 이웃에게 친절하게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해하며 성경 읽기 신명기 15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 7년 끝에는 빚을 면제하여 주십시오. 면제 규례는 이러합니다. 누구든지 이웃에게 돈을 꾸어준 사람은 그 빚을 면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면제를 선포하였기 때문에 이웃이나 동족에게 빚을 갚으라고 다그쳐서는 안 됩니다. 이방 사람에게 준 빚은 갚으라고 할 수 있으나 당신들의 동족에게 준 빚은 면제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가난한 자들에 대한 관심은 채무 관계에서도 나타납니다. 안식년에는 돈이나 물건이나 식량을 빌려준 것을 면제해야 합니다. 이웃에게 빚을 면제해 줄 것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이웃이나 동족에게 빚을 갚으라고 다그치지 말아야 합니다. 안식년에는 땅을 경작하지 않고 묵혀두어야 합니다. 안식년에는 채무자가 빚 갚을 여건이 되지 못합니다. 안식년에 빚을 갚을 여건이 안 되는 동족에게는 면제해야 합니다. 빚을 갚을 수 있는 이방인에게는 빚을 갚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찾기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서로 돌보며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도록 모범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성령님은 성도들이 서로 용서하도록 마음을 열어주신 분입니다. 사랑의 기도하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도와야 할 이웃으로 바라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웃의 채무를 면제해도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재정에 대해 청지기로 잘 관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적용하겠습니다. 빚지며 살지 않도록 재정을 잘 관리하겠습니다. 공동체 안에 빚지는 자가 없도록 돌보겠습니다.